안녕하세요. 네, 반가워요. 얼간이74입니다. 아유, 오늘 박수까지 쳐주시고 환호까지 해주세요. 아유, 정말 감사합니다. 2020년 진짜 핫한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의 할 얘기는 다름이 아니라요, 조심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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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사람들 믿지 마세요. 네, 모든 약속이라는 게요, 그래요. 예를 들어서 돈 거래가 있어요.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. 근데 돈을 못 갚고 내일 주겠다, 모레 주겠다, 다음 주 월요일 주겠다. 한 번 정도는 되지만 그게 상습적으로 계속 미루시는 양반들은요, 사기꾼입니다. 돈 받기 힘들어요. 왜? 돈 줄 사람은요, 명확하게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. 내가 언제 어떻게 해서 어떻게 돈이 나오면은 그 돈을 주겠다. 내가 그 시점이 언제에서 언제쯤 될 것 같다. 어떠한 명확한 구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냥 말로만 내일 내일 하는 사람들은 절대 믿지 마십시오. 인생에 도움이 안 됩니다. 네, 그런 분들은 대부분 사짜들이 많아요. 사짜, 사기꾼들. 네. 제가 내일 내일 그 단어를요, 지금 4년째 듣고 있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. 예. 근데 결국은 걔가 이제 감옥을 갔어요. 감옥을 갔다가, 네, 작년에 출소를 했습니다. 이제 12월 달에 나왔는데, 결국은 나 때문에 간 건 아니에요. 이제 그 친구가 여기저기 똑같은 방식으로 했나 보죠. 그래서 제가 들어간 사유는 결론은 사기로 해서 들어갔다가 나왔는데, 그 친구가 징해요. 나 아직도 못 받았습니다. 받을 돈을요. 근데 하는 얘기는 항상 그래요. 사람은 수요일 날 줄게. 은행에 가고 있어. 5분이면 도착해. 갔더니만 지연 시간 30분이 걸린대. 그래놓고 은행 앞이니까 바로 어딨다고 기다리래. 그리고 또 안 들어와. 전화 안 받아. 그리고 자주 타. 그다가 또 며칠 있다가 또 연락이 또 와. 하도 이제 문자로 내가 지랄을 하니까는요. 그래놓고 또, 이번 주 가기 전에 금요일 날까지는 주겠다. 그래놓고 금요일 또 연락이 안 돼. 그래놓고 월요일 날 또 연락이 와. 수요일 날 주겠다. 그래놓고 금요일 날 주겠다. 그냥 대단하더라고. 친구 어머님은 집에 계시는데 엄마랑 나랑 같이 지금 은행에 와 있다. 어이가 없잖아요. 어머님 집에 계시는데. 그러니까 그 사기꾼들은 대부분 내 친구지만 게 사기꾼 맞아요. 사기꾼들은요, 그냥 입만 열면 그래요. 내일, 내일, 내일. 예. 그 시점도 없어요. 그냥 아, 나올 때가 있어. 나올 때가 있어. 어떻게 나오는데? 아니, 네가 알 거 없어. 나올 때 있어. 내가 네 돈 떼어먹겠어? 줄 거야. 항상 멘트가 그래요. 사짜들은. 그래서 올해 한 해는요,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 돈거래를 하실 때 꼭 이제 필요한 분한테 돈이 가더라도 있잖아요. 인성을 보고, 평소에 했던 인성을 보고 돈을 빌려주세요. 그냥 막 빌려주지 마세요. 다른 게 아니라 돈 때문에 사람은 있습니다. 그리고 돈도 잃고요. 돈 잃다 보면은 또 뭐 돈 잃다 보면 식구들한테도 눈치 보이고 그렇잖아요. 환경이 물질적으로 많이 힘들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 돈거래 할 때는 진짜 심사숙고하시고 이 사람을 진짜 받을 여건이 되는지, 아니 어떻게 회수를 할 건지부터 먼저 여쭤보고 그 내용부터 확인하고 돈거래를 하셔야지, 그냥 친구니까 누구니까 누구니까 믿고 하지 마세요. 진짜 후회합니다. 2020년도에는 모두 다 돈을 버셔야죠. 까먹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결론은요, 다른 거 없어요. 돈거래 신중하게 하자. 예. 뭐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하나는요 없습니다. 내일이 또 되면 오늘 되는 거고 또 내일이 또 오늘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돈 받을 수 있는 구도, 그게 뭐 1년이 될지 한 달이 될지 몰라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있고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돈을 빌려주세요. 그래야지 그 사람도 안 잃고 돈도 안 잃습니다. 네, 2020년도 모두 모두 대박 나세요. 감사합니다. 얼간이TV 빠빠이.